오늘 저녁은 짜장밥을 해 먹어보려고요. 제가 과정을 찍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완성샷을 좀 찍겠습니다. 제가 했지만 생각보다 맛있는 짜장 소스가 됐습니다. 그 다진 고기를 넣은 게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밥만 있으면은 몇 날 며칠이고 먹을 수 있는 짜장밥 완성. 와, 진짜 엄청 오랜만인 것 같은데? <gasps> 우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요네즈 추가를 얘기 안 해도 유튜브에서 보던 것처럼 이렇게 한번 되어 있네요.
너무 맛있어요. 조금 그래, 요 근래 조금 미스미스거리고 힘들었는데 피자를 먹으니까 마치 피자가 약인 것처럼 저희 미스거림을 눌러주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지금 속이 너무 편해요.
땅에 묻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렸을 텐데 아무리 수면제를 먹였다 하더라도 아내가 어떻게 전혀 모를 수 있냐는 점입니다.
완전 구라예요, 내가 봤을 때. 너 말 잘해야 돼, 지금.
문자를 받은 직후 아내와의 전화 통화를 시도했지만 그녀는 받지 않았습니다.
잘할까 말까.
저희는 지금 캠핑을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이 과자는 오빠 처음 보는 과자인디?
나도 그 남편이 위에 쌓고 있는 저런 거 하나 있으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아, 어, 괜찮을 것 같다.
난 비싼 거 안 마셔서. 샤인머스켓.
그 로투스 같은, 이게 되게 달달할 것 같은 느낌이 온다.
다이제 냄새 나는데. 덜.
맛있다. 이거는 광어랑 우럭이에요. 저 임신하고 진짜 회 처음 먹는 것 같아, 맞지?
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오빠?
음. 근데 탱탱하네.
기분이 어때?
<laughs> 강인이 군대 안 가 좋겠다. 대박이다, 와.
ABC 몇 개 먹을 거야?
마.
<coughs> 차가 너무 막히고 있어요.
네. 세라믹 아이가? 세라믹은 아님. 세라믹은 이런 느낌인데. 이게 세라믹. 이게 뭐더라? 뭐라 했는데. 알겠어요. 생각이 안 나지. 알겠어요.
네네.
근데 이제 한 번은 또 가니까 고기가 그 갈비살 조금 있대. 갈비가. 비싼 거. 왜냐면은 자기들이 앞다리살, 그다음에 삼겹.
물을 조금 넣어야 돼. 언니야, 애기는 똥 된다.
오늘 인 주식카트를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어머니와 함께 가보려고 합니다. 2ヶ月前に 2ヶ月前.
어쩐지 이거 메시지. 과연 그때 그 감동적인 맛 날까? 주방장 어떤 순서로 먹어야 맛있는지 오늘의 코스를 설명해 주시겠는지.
학술대회 신청 대기 타고 있어요.
우리가 봤던 그 양산 나온다, 양산. 금령 폭포.
너무 커, 근데. 너무 커.
의문이 있었어요. 이 주에도 보통 임당 검사를 하나? 의문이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왔더니 오늘 임당 검사 날이 아니래요. 근데 저는 어제부터 나름대로 식단 관리를 하겠다고 설탕 들어간 건
아침에 도토리묵을 토하고 난 뒤에 기력이 너무 없어서 죽을 먹고 지금 3시 다 돼가는데 배가 고파서 또
두 개 갖다 놔라. 여기 그대로 퍼먹게.
음.
맛있겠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 치즈. 우후.
하나 내드리지.
그러니까 딱 맞게 쓰는 거거든.
골뱅이 무침.
마늘은 중국산.
과연 맛있을 것인지.
크림 브륄레?
걔는 이제 조금 애가 막 맨날 깊숙한 거에서 올라오고.
다시 손목이 아파요. 너무 안아줘가지고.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뒤에 땀띠라고 내 손목이 나갈 정도까지 안아줬으면 이제 그만 안아줘도 될 것 같아요.
아, 내가 피곤해 죽겠는데
응.
지가 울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
내가 피곤하니까 애가 울든 말든.
이게 안아달라고 징징거리는 거잖아.
응.
이거지. 아빠는 피곤해 죽겠는데.
애는 그게 전부잖아.
애가 뭐가 전부야.
애는 그게 전부지.
나도 해줄 수 있는 건 전부야.
나는 보살핌을 받고 싶어서 울음으로 징징.
나도 보살펴 줄라 했어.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적당히.
집에서 해보고 싶은데 자기가 방법이 못하니까.
저는 하우스 샐러드.
사장님 오시니까 사장님 오시니까 치즈 냄새가 확 난다.
드셔보세요.
엄청 맛있겠는데?
맛있. 진짜 맛있을 것 같아.
풍성하다. 난 작게 나올 줄 알았는데.
좀 먹어. 이게 지금 어마어마하게 커요. 계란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When your legs don't work like they used to before, and I can't sweep you off of your feet, will your mouth still remember the taste of my love? Will your eyes still smile from your cheeks?